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 츄비바니 정말 예쁘죠? 제가 지금 그냥 우리 고객님께 심어드리려다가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서 그냥 심을 수가 없어서 지금 요렇게 지금 요건 서인경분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서인경분 지금 작년에 제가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지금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자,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고 입구 사이즈요. 자, 어, 높이 사이즈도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네요. 이제 눈도 안 배. 큰일 났어. 집에 가야 돼. 자, 샤를로즈. 샤를로즈인데 이 아이는 저희 디이 공방분에 제가 식재하려고 이렇게 담아놨다가 여기 있는 아이가 살짝 바깥에서 노지 놔둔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언니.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디이 공방분 나비분이었었죠. 우리 작년에 판매 많이 했었던 아이. 자, 그래서 여기다 샤를로즈. 색깔이, 자, 지금은 이렇게 그린 그린한데 요 아이 시뻘개지죠? 시뻘개지는 여기다 한번 심어보려고요. 자, 츄비반 얘하고 얘하고 얘는 초콜릿 아이, 까만 아이, 얘는 시뻘건 아이. 둘이 볼만 하겠네. 근데 얘는 이제 <laughs> 시집을 갈 거고요.
차가 어느 흰 차인가요?
네, 가방에.
아, 저기 차가 나간다니까 이쪽으로 앞쪽.
저 앞차예요?
예, 저 고객님 앞차가 나가시네.
자, 요 아이 서인경분
고객님이 조그만.
아, 조그만 문이 나요?
요거는 빵빠짐해서요. 요거 우리 고객님
아, 다른 분이신가?
예, 저기, 예.
물마름이 좋아서 서인경분은 집에서 괜찮아요, 아주. 그리고 집에서 언니 다육이 키우시죠?
예.
네. 언니 얼굴 안 나오니까 대답하셔도 돼요.
아, 저한테 그랬는지 몰랐어.
어.
<laughs> 혼자 얘기하시는 줄 알았더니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 언니 새끼라 언니가 되게, 언니 새끼래.
아, 저 다육이 엄청 좋아해요.
<laughs> 그죠? 음.
네, 아주 돈도 많이 없었어요. 근데 성공을 못해.
왜요?
너무 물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저한테 <laughs> 저거 물 주는 거, 어, 지금 저면할까요?
예. 그러니까.
하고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날씨 봐가면서 요즘 날씨에는요, 날씨 봐가면서 물도 주고 약도 주고 해야 돼요.
네. 음,
이제부터는 이제 그거 잘 하셔야 되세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얼굴 보고 주세요.
네.
제가 그랬잖아요, 언니.
예, 예.
지나가는 말로 얼굴 주고, 얼굴을 봐야 돼요.
음,
얼굴이 쭈글쭈글해서 얘가 물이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 어, 얘가 아픈가 안 아픈가.
음. 다육이 진짜 좋아했는데 키우는 방법을 아직 몰라, 잘 몰라서 좋아만 해요, 좋아만.
음, 그거는 어,
그래서 이런 데 와서 배웠으면 좋겠다니까, 안타까워서.
어, 제가 이런 말 하면 죄송한데요.
네.
많이 죽여본 사람이 많이 잘 키워요.
음, 많이 줄였어요.
<laughs> 무슨, 네.
처음에는 모르니까 비싼 것만 사서.
음, 근데 그런 분이 있어요, 언니. 처음에 그냥 대신 화분은 요 정도 지금 쓰시면은 괜찮은 거예요.
네.
왜냐면 화분 처음부터 너무 막 그 저렴한 거 있잖아요.
음,
저렴한 게 나쁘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네네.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그 눈높이가 높아져요, 언니.
음, 음, 네.
근데 요 정도 수준은 언니 삼, 사 년 차에서 오 년, 육 년 차들도 많이 쓰세요.
예,
십 년 차이신 분들도 그러고요. 그래서 요 정도 화분은, 그러니까 조금 유명한 화분들 있죠? 그런 화분들은 많이 쓰세요.
예.
근데 이제 눈높이가 그 화분을 알아본다는 거예요, 나중에. 어, 얘 어디 화분이더라, 어디 화분이더라, 그거 있잖아요.
음, 네네.
어, 그거 때문에 제가.
명칭을, 아,
그래서 화분은 처음에 좋은, 그, 내가, 어, 눈높이가 조금 높게 보셔도 돼요, 화분은.
음,
다육이는 언니 아까 말 맞다나, 어, 잘 못 키워서요. 자, 자꾸 죽어서요.
네,
그러잖아요. 그냥 편하신 가격대에서 보시면 돼요. 다육이는. 뭐 이색 포트를 사다가 뭐 삼천 원짜리 사다 심어도 무슨 상관이겠어요. 그쵸?
네.
근데 화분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화분도,
나중에 다 바꿀래니까 그것도 이중돈 드시더라고.
음, 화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아, 나 솔직히 저거 산 거,
이중돈. 음.
저 뭐, 세 개짜리 산 거 화분 보고 사는 거, <laughs> 다육이도 이쁘지만 화분이 좋아서.
그 제 바구니 사셨던데.
응?
제 바구니. 제 거예요. 네, 제 바구니는 그거 언니 화분 하나가 지금 사만 사천 원짜리가 들어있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화분이 딱, 예, 그래서 선택을
네네네. 그래서
잘 사신 거예요?
했어요.
언니 저거 화분 하나에다가 저기 그 철화 있죠?
네.
그거 하나면은 그냥 저거 칠만 원이에요, 언니. <laughs> 제가 그 가격대 산 거예요, 저 다육이를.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불과 언니 올 봄에 그렇게 판매했었던 가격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 골랐다가 다 취소하고 저거 산 거예요.
네네네, 잘하셨어요.
저거 선택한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거를 골랐는데 그냥 가려니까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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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선하죠?
그래서 다시 가져왔어요. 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다부님 바구니랑 이 몇 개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음,
우리 고객님들 아직 시집 못 간. 그리고 이렇게 깨끗이 뿌리 정리하셔서 심는 거 맞으시죠?
아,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앞에 다리 맞춰주시고. 자, 그리고 얼굴은 우리 고객님들 얼굴 어디가 얼굴이에요? <laughs> 그런데 얼굴은 제일 예쁜 데가 얼굴입니다. 제일 예쁜 쪽을 해서 심으세요.
음,
그게 얼굴이에요. 자, 일단은 이렇게 흙을 먼저 해 놓으시고요. 우리 미소토를 해 놓고, 그 다음에 아이를 살포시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흙을 안에다 밀어 넣어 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맞아요.
네, 다져주는 거죠. 여기 안에 들어가게 하려면 작은 스푼 이용해서 이게 단단하게 심어져야 언니 이제 뿌리를 커팅하지 않은 이상은 단단하게 심어져야 아이가 뿌리 활착 속도도 빠르고요.
음, 네.
물 반응도 빠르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니까 대충 심어놓고 하면은요, 이게 아이들이 언니가 아까 그랬죠? 잘 죽어요. 네.
네, 물이 안 빠져서 죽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웬만해서 물이 안 빠져 죽진 않는데 그 흙을 어떤 걸 쓰시는데 물이 안 빠져 죽어요?
그래도 저도 인터, 저기 유튜브, 아, 인터넷에서 시켰었어요.
아, 그게
그랬는데 그게 섞음질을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쵸?
어, 언니가 배합해서 쓰셨구나.
네.
네네네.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좋다 그러니까 다 갖다 때려 넣는 거야. 막 때려 넣고 <laughs> 그냥.
철분도 이것도 놓고.
어, 맞아요. 칼슘제 같은 거 막 다 때려놓고, 칼슘제는요, 조금 이제 영양가 있고 요즘 가을에 이제 구월에 아마 약들 하셨을 거예요.
네. 음.
칼슘제들 많이 뿌려주고 하거든요. 요즘도 뭐 아이들 이제 약 주시면서 이제 영양제도 뿌리시는 분들도 있, 있지만 칼슘제도 또 애들 막 뿌려주고 하더라고요. 근데 칼슘제가요, 음, 애들 성장하는 데는 조금 억제시킬 때가 있어요, 언니. 그래서 어, 대신 떼글떼글 이쁜데, 걔는 또 칼슘제가 또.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안 써요.
그래서 집에서요, 집에서 그 키우시는 분들이 단단하게 키우시려고 하신 분들이 또 칼슘제를 봄, 가을로 열심히 잘 치세요.
음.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그 흙 살 때, 구입할 때.
음. 근데 물 배수가 안 된다는 건 되게 의외네, 언니. 웬만하면 물은 쪼르륵 빠져버리게 배합들을 하시던데 신기하네.
그래서, 그래서 다육이가 물로 죽으면 뽑아보면은 물이, 아니, 뿌리가 다 그냥 젖어 있어, 항상.
그, 그게 아니라 물을 또 주고 또 주고 하신 거 아니고?
엄마 물 많이 줘.
그렇죠? 아, 설마 그럴 리가 있어요. 아무리 배합을 내가 잘 못한다 해도 그, 그거는 잘못된, 언니가 아마 분명히 물을 또 주고 또 주고 할 것 같은데요.
엄마 물 많이 준다. 그런 거.
그냥 너 목마르겠다. 아까 제가 언니한테 그런 질문을 안 해, 얼굴 보고 주세요. 그 소리를 안 했으면 언니는 계속 물 주시는 분이에요.
네. 예. 그럴 것 같아.
엄마 물 너무 많이 준다니까.
그치요? 예, 애들, 애,
마른 것 같아서 아우, 눈에 목 말리지 그러고 또 주고.
그치. 애들이 물통에 빠져 사는겨. <laughs> 언니 안 봐도 알아요. 그게 너무 식물을 사랑해서 그래요. 음.
근데 너무 나 물을 엄마 말로는 뭐 말로는 말라 죽을 때까지 안 줘도 된다 그러는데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주고
음. 우리, 어, 우리 따님이 하고 싶은 얘기가 엄청 많았구나. 음.
또 주고.
맞아요. 그게 안 봐도 비디오예요. 다 알아요, 제가. 제가 다 알아요. 그래서, 아니, 그리고 저도 잘, 저도 힘들어요. 저도 진짜,
키우기
아, 이런
아, 그럼요.
어렵죠.
저도 힘들어요.
이거를 다 키우기 어려워요.
이게 얘네들이요. 자, 키우기 쉽다 쉽다는데요. 누가 다육이, 다육이는요, 절대 키우기 쉬운 식물이 아니에요.
예.
근데 알면은 쉽다고는 해요.
음.
저도 알, 아는 애는 쉬워요. 근데 모르는 애는 엄청 어려워요. 아까 앞전에 심어가신 분 수저통에 심어가셨잖아요.
네, 수저통.
어, 그분 모르시니까 거기다 심는 거예요. <laughs>
내가 그거 보고, 어, 저거 우리 집에 수저통, 수저통에다가 나 지금
그러니까 우리 저 며칠 전에 수저통 연필통인데 그거
어, 왜, <laughs> 그게 물구멍이 작잖아요, 언니.
비통 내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작게 얘기했는데 막
그래서 나도, 아우,
어.
저기다 심을
어, 아우, 저기다가 다육이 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예, 아닌 것까지는 아닌데 언니처럼 물 많이 주는 사람은 진짜 물통에 음,
이게 물빠지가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빠져.
막혀버려요. 그리고요. 그 물구멍이 너무 작아서.
근데 뭐, 팔리니까 거기다 굳이 심어달래니 없어.
우리 어, <laughs> 그럼요. 심어드려야죠. 저는 그냥 우리 고객님들.
근데,
대신 아까 또 그건 아세요. 배수층을 돌로 높여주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보셨어요.
음, 음,
어디서. 배수층 높이는 거 이런 거는. 그래서 그 고객님을 이제 흉보는 게 아니에요.
예, 그렇죠.
흉보는 건 아니고 그게 그렇다 이거예요.
그 물 배수가 잘 안 되는지를 모르시니까 거기다 심어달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앞머리에서 화분 얘기를 잠깐 한 거예요.
아, 네.
예, 화분 선택이 아이들한테도 되게 중요하고 그렇다고.
저도 찾아 해보니까 그전에는 막 그냥 굵은 데만 보고 돈 많이 주고 샀는데 지금은 화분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굵은 그래고 어디 들어가지고
여기 들어가겠지? 저거 하나잖아. 여기 들어가지? 이렇게.
어 얘는 다 버리고 이제 흙도 다 버리고
어.
우리 고객님하고 재밌는 얘기 했거든요. 지금 우리 고객님들, 자, 겨울 이제 추워, 추워요. 지금 오늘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저녁에도 지금 저희 여기 지금 하우스 온도가요, 지금 비닐이 다 내려놓고 했는데도 십일 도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인데 요 정도 추우면은요, 날씨, 자, 그러면 하우스 온도가 이 저희가 오 도를 맞춰놨어요. 저희는 이제 돌아가요. 그 앞뒷동이 keeping동이라서 그 온도 맞추는, 어, 열풍기가 돌아가는데, 그게 우리 고객님들, 자, 지금 십일 도 정도면은요, 새벽에는요 거의 뭐 영 도로 떨어지는 그런 지역도 있을 거예요. 저희는 한, 어, 영상 한 이, 삼 도 떨어지려나 새벽녘에. 지금, 어, 바깥의 날씨가 영하 한 사, 오 도 떨어진다 그러거든요.
그냥
그, 그런 날씨인 경우에는요, 우리 고객님들 웬만하면 물 주고 약 주고 얼굴에다, 아이들 얼굴에다가 이렇게 물 뿌리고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여기 고객님 베란다 안에서 키우시니까 여기 지금 제가 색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고객님 어떠세요? 여기 아이 예쁜데. 고객님 애기 좀 봐봐요.
응, 엄마 엄마.
애기 애기.
네네.
어메 어메 심어달라고 관심 일도 없어.
아니요, 나 딴 거 또 보느냐고.
애기 예쁘죠?
<gasps> 예뻐요.
딴 거 보지 말래잖아요, 따님이.
네. <laughs> 또 사, 또 산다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샤를로즈는 빨갛게 색감이 될 거고요.
진짜 예쁘다.
우리 고객님들, 자, 츄비바니 우리 고객님께 시집가는데 이 화분에 딱 맞는 그런 얼굴로, 자, 키우신 분, 요렇게 하신 분은, 자, 키우시는 분입니다.
음.
요렇게 고르신 분은 화분에 딱 맞는 사이즈를 고르셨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지금은 사, 요즘은 이제 날씨 봐가면서 물 주시고 약 주시고 그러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